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자, 오늘 할 것은 바로 Expedition and 그냥 뭐 남극 올라가는 거네요. 갑시다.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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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그 다음에 에너지바. 에너지바 한 개밖에 못 챙겼네. 이 자는 곳이고. 에너지바 챙겼는데 그거 없나 이거 말고? 플레이어 가방 뭐 없나? 더 이상? 뭐 더 없나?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 어디로 올라가면 되지? 거기네요. 어디 보자. 오케이, 갑자. 떨어지면 죽는 건가? 이런 거 특집. 점프해서 가면 안 죽음이라 하려 했는데 애초에 속도가 느리구나. 보이. 이거는 약간 점프의 느낌이 나네. 야, 근데 후반 가면 되게 힘들겠다, 그치? 초반에는 경사가 안 높아서 그렇지. 후반 가면은 경사 겁나 높아가지고 어디가 길인지도 모르겠고 눈보라 와서 그럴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보자. 우와, 이거 아래 실화냐? 야, 지리는데 생각보다? 벌써부터 피가 다 흘러 있는 사람이 있어. 야, 물에 빠지면은 피 나는 것 같은데 맞나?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아, 이거 누가 봐도 우도한 것 같은데. 으아! 여기서 햇벌 따라 있는 곳, 햇벌 있는 곳으로 한번 가면 돼요. 탐색기 로 돼 있는 거 실화야? 우리가 탐색이야? 신사. 어, 낙댐도 맞네? 아, 1인칭으로 해야겠다. 1인칭 안 하면 힘들 듯. 그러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죽는 거네, 바로.
이미 여기 왔고, 남쪽. 이렇게. Southwest, 남쪽, 남동부. 와, 이렇게 하면은 동쪽으로 뜨네. 대한민국 가자! 이게 은근 사람도 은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뭐야. 물이 막 떨어지네. 아, 이런 거구나. 그럼 다시 돌아갈게요. 낙석을 피해서 살아남았다. 끌끌끌. 낙석을 피해서 살아남았다. 야, 가자. 가자, 가는 거야. 눈보라다. 야, 이거 구렁이가 있는데? 구렁이래. 야, 절벽인 것 같은데? 안전한 곳으로 와요. F, T, U, I, O, P, R, A, F, G, H, J, K, L, M, N, O, U, D, D, 언너워, 이소요. 야, 눈보라 때문에 안 보이네. 뭐가 장애물인지. 어? 너 왜네? 이거는 안 나오는구나, 소리. 이러면 좋지. 그래, 조심조심. 어? 됐다. 야, 진짜 넓네요. 외줄택이. <gasps> 죽는 줄 알았다네. 여기가 뭐냐? 저기는 고수용이고 나는 요쪽으로 갈게요.
한번 정상 올라간 사람들만 저기로 갈 수 있는 건가? 그건 모르겠으니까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누가 봐도 초반에는 여기로 가라 돼 있어. 뻔할 뻔짠데? 아니 근데 무슨 여기 웬 뭐가 이렇게 많아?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안 되겠지? 아, 여기는 낙석이나 그런 게 없긴 하지만 다리가 없다. <laughs> 어? 어! 어? 와! 어우, 씨. 어우, 무서워. 근데 로블록스 하면은 이런 거 정도는 하나 정도는 깨줘야 된다 이 말이야. 응? 보자. 이렇게 올라가도 되지 않나? 이제 여기서 어딜 가? 어딜 가란 말인가? 아, 여기로 올라오라는 것 같은데? 아, 저쪽 가라 돼 있네요. 커프 패트리스 산. 커프 패트리스 산? 안 보인다. 갈증 74%, 에너지 85%, 그다음에 체력은 94%. 저거를 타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사다리 타서 요렇게 가고 요렇게. 진짜 남극 탐험한 것처럼 좀 무섭다. 어이? 좀 무섭다잉. 여기서 사람은 되게 많은데 엄청 많아. 근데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오케이. 설마 저기 가란 거야? 에이, 설마. 어? 지금 우리가 어디 가라는 거지? 아, 에베레스트 산이야 여기. 뭐가 이렇게 많아? Help! Help! Help me! 어, 아! 이렇게 간 거 맞네. Help! Help! Help me! Help me! 뭐야? 아, 시간이 겁나 빨리 가는 줄 알아. 시간 맞나?
왜 갑자기 2시 30분 됐어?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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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펭귄이 나와! 야, 관광지 포스구만. 뭐냐? 야, 눈보라가 오는데? Lost Ice Shelf. Lost Ice Shelf. 왔다. 이쪽 앞에 가면은 캠프? 원이 있네요. 야, 이거 개빡셀 것 같은데? 아이고, 귀여워. 이거는 뭐지? Hello. Hello? 들립니까? 들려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설마. 진짜? 들어가라는 거야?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Explorer's Cove. 맞냐, 이거? 맞네. 이 아래로 가야 되네. 근데 겁나 넓은데? 아, 물고기도 있네? 어? 어? 저기요? 나가, 나가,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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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살았다. 어디까지 옮겨? 왔으니까, 여기 앞에 캠프 있는데? 뭐야. 여기 캠프 맞나? 캠프다, 캠프! 집 안에. 안 들어가지고. 추워. 덜덜덜.
If you advised. That's your 1 o'clock position. 07, expected dirty at 8 DME. 07, roger, 9 heavy electric on. He said 12 o'clock, 3 miles now.
Your boy.
If you advised. That's your 1 o'clock position.
이거 안에 에너지바 있나? 에너지바 있네.
07, expected dirty at 8 DME.
하고
07, Roger, 9 have the electric on the radar.
먹고 가자. 갈게요. 자, 오늘 이렇게 이제 남극 탐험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